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로 3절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자, 오늘 잘 사는 인생 시리즈 5번째로 자아를 깨뜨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전에 주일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던 부분인데요. 얼마 전에 소천하신 미국의 팀 켈러 목사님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적 자아가 지닌 상태를 4가지로 정리를 하셨어요. 그것은 공허함, 고통, 분주함, 나약함이라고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눈 적이 있는데요. 결국 인간이 한없이 공허함 속에서 고통스러운 날들로부터 벗어나고자 매우 바쁘고 분주하게 삶을 살아간다라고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분주하게 바쁘게 산다고 한들 공허함과 고통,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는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자신의 삶을 의지하며 자신의 능력을 따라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성경이 이야기하는 잘 사는 삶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사는 삶이라고 한다면 이 자아가 가지고 있는 4가지의 상태를 극복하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의 주제와 같이 자아를 깨뜨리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삶이라고 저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아를 깨뜨리는 삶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베다니라는 지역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때 거기서 함께 있었던 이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향해 이런 행동을 하는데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무척이나 비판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행동을 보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당시에 이 옥합이 300데나리온이라고 기록한 것을 봤을 때 우리는 그 옥합의 가치를 알 수 있는데요. 당시 일꾼들의 하루 일당이 1데나리온이라는 것을 보았을 때 이 300데나리온이라고 한다면 한 사람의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이다라고 우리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가룟 유다가 이 마리아를 향해 질타하고 있는 것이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비싼 향유를 판매하지 않고 예수님께 깨뜨린 그 마리아의 행동은 이해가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예수님을 향한 감사와 예수님을 경배하고 존귀하게 여긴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을 직접 목격한 그녀는 그분께 나의 삶을 맡겨드린다면 삶에 소망이 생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 인간들이 자아가 지니고 있는 네 가지를 따라 삶을 살아갔던 것에서 예수님을 통해 사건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 나의 삶을 맡겨드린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고 당시에 큰 가치가 있었던 비싼 옥합을 예수님께 깨뜨릴 수 있게 되었다고 우리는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옥합을 깨뜨렸다는 의미 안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옥합이 깨어지는 것처럼 인간의 자아가 깨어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여전히 인간적인 시선을 가지고 비판하고 있는 이 가룟 유다의 말을 보십시오. 인간의 자아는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아가 깨어지는 삶이 된다면 예수님께 삶을 내어드리고 맡겨드릴 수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끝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서 이 자아를 깨트린다는 것은 내 삶을 내 능력을 의지하고서는 결코 자아로부터 해방되지 못하지만 예수님께 삶을 맡겨드린다면 우리의 자아가 깨어질 뿐만 아니라 평안함 속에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번 한 주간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남은 삶을 잘 살아가는 것인지에 대해 우리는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 5번의 말씀을 통해 결론적으로 보았을 때 이 5일간 나누었던 말씀 안에서 공통적인 것을 찾아볼 수 있는데, 결국 우리 삶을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남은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앞에 결단하기를 소망하는데요. 특별히 수시 시험을 준비하고 앞두고 있는 우리 고3 친구들, 여러분들의 삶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런데 언제요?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그 선한 길은 남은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면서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 자아가 가지고 있는 본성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다 맡겨드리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이 시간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결단한 모든 결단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특별히 수시시험을 준비하고 또 앞두고 있는 우리 고3 친구들에게 더 큰 지혜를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고3 친구들의 가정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이 시험을 앞두고 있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